하나, 둘, 셋!
상일아 놀자. 주기율표가 내려온다. 상일아, 우리 함께 대학원 시작을 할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마추어 리뷰어 아리 상일에서 그냥 다시 상일로 돌아온 상일입니다. 요즘 좀 심경의 변화보다는 대학원생이 하는 일 자체가 그 깨달음을 얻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깨달음을 얻으려고 정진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튜브 촬영에서 또 많은 깨달음을 조금 요즘 최근에 얻게 되는데요. 뭐라고 해야 되나, 유튜브 자체에서 요즘 좀 너무 수단에 매달리는 것 같아가지고, 그 수단이라고 하는 역시 편집이라든지 아니면 그 구독자들을 늘리기 위한 방법, 아니면 또 구독자들한테 결국에는 좋은 영상을 잘 편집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이런 수단에 제가 너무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본질적으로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전달하려고 하는 바, 그냥 제 일상에 대해서는 제대로 제가 실제로 재밌어 하는 거는 제 일상을 사람들과 한테 공개하고 그것을 통해서 재미를 얻는 것인데 그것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신경 쓰지 말고 본론으로 들어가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어디 한번 유튜브 촬영을 진행해 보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유튜브 촬영이 좀 편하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지금 촬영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 자체가 대학원 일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진리를 탐구하는 많은 대학원생들이 있겠지만 그 영역에서도 제가 하고 있는 거는 그 원자력에서도 원자력 재료의 열화 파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어떻게 박사과정 대학원생이 연구를 좀 진행하는지를 조금 영상 기록으로 지금부터 남기려고 하는데요. 제가 실제로 일하는 작업 현장은 옛날에 석공들은 예를 들어 작업장에서 직접 돌을 부쉈지만 저는 모니터 안에서 모든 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촬영, 하는 일은 촬영을 어떻게 하냐면 지금 모니터에 반디캠을 켜놓은 상태거든요. 이 반디캠을 통해서 지금 진행하고자 합니다. 지금 반디캠에 녹화 버튼을 지금 눌리겠습니다. 반디캠도 녹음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음성을 똑같이 하기 위해서 네. 실제적으로 그러면 반디캠으로 돌아가서 지금 녹화를 진행할 텐데, 예, 진행되고 있네요. 일단은 박사과정을 진행함에 있어서 자고로 뭐냐면 자료에 뭐랄까 언제 어디서든 일을 할 수 있게 하려고 하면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그 구글 드라이브, 클라우드 시스템이 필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구글 드라이브가 연구실 사람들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또 구글 드라이브가 편하기도 하고, 구글 드라이브가 여러 장단점이 있겠지만 구글 드라이브 업로드 이런 게 느려요. 근데 되게 뭐랄까 드라이브 자체를 그냥 제 컴퓨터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다른 모든 폴더와 마찬가지로 이 구글 드라이브 자체에서는 이 뭐랄까 구글 드라이브가 폴더로 자체를 하나 생기기 때문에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구글 드라이브를 쓰고 있는데 단점은 15기가라는 거 보기에 좀 단점이고 업로드 시간이 좀 긴 게 장점이지만 뭐랄까 이게 임시 저장 기능처럼 버전이 다 따로 저장돼 있어서 혹시나 내가 파일을 저장했다가 다른 버전으로 백업하고 싶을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글 드라이브를 쓰고 있습니다. 폴더 정렬은 라이프라든지 아니면 제가 실제로 연구를 하고 있는 연구실 이름으로 두 개를 나누는데요. 라이프에서는 제가 실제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관해서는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뭐랄까 조금 개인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 저희 학교로 넘어가게 되면 실제로 제가 literature study 하고 있는 부분들을 정리한 것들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이건 우라는 사람은 좀 대충 해서 따로 폴더를 만들어 정리하고 있는데 이 안에 있던 파일들은 실제로 지금 연구 진행 중인 폴더가 따로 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르코늄이라는 소재에 대해서는 이렇게 PDF 파일들 다 정리하고 있고, 지르코늄에서도 뭐 그로스라는 현상이 있는데 그 현상에 대해서도 따로 정리했고, 미세 조직을 본 논문이 있고 실제로 현상론적으로 본 논문도 있고 따로 중요한 논문들은 따로 빼놓은 상태고, 이렇게 literature study 파일도 있고, 아니면 과제 관해서는 과제를 이렇게 따로 정리하기도 합니다. 미팅 자료를 이렇게 어떻게 미팅을 했는지 이렇게 파일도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이건 뭐, 네, 이런 파일도 있습니다. 이건 공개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지금 좀 헷갈려가지고 감히 제가 좀 공개하기가 좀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 미팅도 미팅도 있고 세부 과제 계획서도 이렇게 다 이게 정리를 해놓은 상태고, 랩 세미나 제일 중요하죠. 왜냐면 교수님 앞에서 세미나 하는 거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전 지금 박사 4년 차입니다. <laughs> 박사 4년 차라니? 어떻게 보면 실패한 거죠. 빠른 졸업에 있어서. 그래서 제가 4년 차 안에 졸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hexagon 코드 같은 경우에는 파이썬 코드를 통해서 제가 실제로 뭔가를 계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코드 같은 것도 있는데 가장 심플한 코드를 보여주시면 이런 보이게 되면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계산 결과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코드 structure가 코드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보려고 하면 이 파이썬 파일을 뭐 열기 위해서는 뭐 edit with IDE라는 게 있는데 다른 에디터도 있지만 지금 간단하게 그냥 파이썬 스크립트 자체를 보여드리면 그냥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학을 언어로 표현한 거죠. 그거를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램을 그냥 나타낸 거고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코드를 돌려서 계산 결과 나타내게 됩니다. 이런 코드들이 지금 지르코늄에 대해서도 있고 아이언에 대해서도 있고 알루미늄에 대해서도 있고 막 그런 상태입니다. 이거 말고도 weekly meeting, 교수님한테 세미나 하는 거 말고도 진도 회의 이런 거 보여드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각각의 진도 동안 내가 그 주제, 그 주 동안 뭘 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각각 제목을 붙여서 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중요 참고 자료, 이것들은 literature study는 실제로 연구와 좀 관련되어 있는 거고, 중요 참고 자료 같은 경우에는 책 같은 것들 제가 이렇게 다 모아두고 있습니다. 책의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서는 네. 어둠의 way가 있죠. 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laughs> 박사 졸업 논문 쓴 지 2년 됐습니다. 지금 초안이라고 하는 게 계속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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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쓰면 쓸수록 뭔가 많아져요. 지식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생겼으면 요래 번져가는 거라 가지고 그 물이 확산하듯이 할 게 너무 많은데 그 안에 뭔가를 정리해서 체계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체계적으로 만들고 그 수준도 됐다고 하는데 또 교수님이랑 또 이렇게 격차가 있죠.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 되나, 주어진 시간 안에 충분히 집중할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 제가 있는 연구실 환경에서는 제 스스로 완벽하게 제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좀 심리 상태고, 그래서 또 안 좋아요. 연구실 사람들이 잘 안 좋아. 네. 그리고 또 뭐랄까, 집중을 잘 못하니까, 네. 문제가 있죠. 그래서 좀 제 나름대로 뭐 박사 4년차 하는 게 하는데 뭐 누구나 다 삶이 어렵겠지만 저도 특히나 조금 어려움을 지금 현재 겪고 있네요. 연구를 진행하면서. 그래서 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하고 있는 게 지금 PBM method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논문을 지금 쓰고 있는 건데 diffusivity를 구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확산, 재료 내에서 확산이 일어나게 되는 거를 좀 구해야 되는데, 그때 땡길 때, 재료가 이렇게 해서 재료를 빡 땡길 때 구하게 되는 내용을 구해야 되는 거라서 지금 stress effect on diffusion이라는 내용을 지금 좀 보고 있습니다. 이 강창우라는 사람이 한국 사람 같은데, 한국 사람 맞겠죠? 지금 텍사스 A&M 분이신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MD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이 분자가 있으면 이 분자들이 스트레스를 인가했을 때 어떻게 이 분자들이 움직일 것인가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계산한 건데, MD라고 하는 게 분자 동력학이거든요. 그러니까 분자가 어떻게 움직일지를 뉴턴 method, F equal ma 있잖아요. F equal ma 되게 쉽잖아요. 그걸 통해서 분자들이 어떻게 움직인지를 이렇게 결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땡기면 땡길수록 인장을 이쪽 방향으로, Z 방향으로 줬거든요. 그래서 atomic diffusivity가 이쪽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분자들이 그런 것들을 그냥 단순히 나타낸 상태입니다.
이 논문을 이용해서 저도 이제 이 논문의 결과를 이용해서 저도 지금 뭐랄까 어떻게 그 재료 내에 열화가 일어나는지를 파악하려고 하는 게 지금 당장의 연구 목표입니다. 그거를 나타내는 게 조금 뭐랄까 지금 당장 그걸 조금 설명해 줄 파일이 있나? 제 랩 세미나에서 그 파일이 있을 텐데요. 잠깐만 조금 보여드리면 어디 보자. 아, 랩 세미나보다 제가 라이프 폴더에 만드는 게 있으니까 창업에서 어차피 유튜브 촬영 과정으로 저도 정리를 좀 하고 있거든요. 아, 여기 없다. 이건 제 졸업 PPT 준비하는 거라서 이거 아닙니다. 이건 너무 제너럴한 거 여러분한테 조금 설명드리려고 굉장히 너무 제너럴한 걸 준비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준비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미 이 단계를 뛰어넘었거든요. 뭐라나 이 사람이 리제 마이트너라는 사람인데 인류 역사상 최초로 핵분열이라는 걸 인지하신 분입니다. 되게 대단하신 여성 과학자인데 여성 과학자가 대단한 이유가 있죠. 왜냐하면 1910년도 이분이 핵분열 발견으로 노벨 화학상을 못 받았는데 이분이 발견한 걸 오토한이라는 사람이 같이 연구했는데 오토한이 핵분열로 노벨상을 받은 게 1932년입니다. 근데 이 1932년에 받으려면 그 전에 연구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1910년부터 이렇게 쭉 이제 연구를 해왔던 분이신데, 아, 1910년 이전이죠. 이전부터 계속 연구를 해왔던 분인데 1900년대에 누가 여자가 연구를 합니까? 뭐 서양이든 한국이든 다 똑같거든요. 동양이든. 여자가 연구한다 하면 일단 멸시부터 시작하죠. 이분도 되게 우여곡절이 크더라고요. 다행히 아버지가 변호사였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되나, 아버지가 우리나라로 치면 과외를 한 거죠. 근데 과외 선생님이 볼츠만, 통계 열역학의 전설이죠. 볼츠만. 아무도 안 믿어줘서 비록 별장에서 자살을 하셨지만 <laughs> 우리 볼츠만 선생님 너무 슬퍼. 아무튼 그 볼츠만 선생님이 과외를 한 사람입니다. 이 리제 마이트너라는 분은. 그래서 괴팅겐 대학으로 갔고, 괴팅겐 대학으로 가서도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연구를 해야 되는데 여자가 정식 연구 임용이 될 수 없으니까 이게 뭐랄까 출입도 정문으로 못해. 뒷문으로 하고 연구실을 안 주니까 지하실에서 막 목재 이런 데서, 목재 창고를 쓰던 이런 데서 연구를 막 했던 분이세요. 다행히 오토한이라는 사람이랑 팀을 먹고 오토한 사람이 재능을 알아봤겠죠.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오토한이 또 나쁜 게 리제 마이트너가, 오토한이 노벨상을 받고 리제 마이트너가 한 업적을 조금 뭐랄까 좀 저하하는 이런 행동을 했다고 하는데, 이런 우여곡절이 많으신 리제 마이트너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좀 설명드리려고 준비했는데 저는 이미 다 알잖아요. 재미없어. 내가 하려고 하는 거는 이 뒤에 있는 거, 이거 atomic diffusivity를 잘 구해가지고 rate theory, 그러니까 분자 확산을 잘 계산해서 dimension instability, 그러니까 치수가 어떻게 실제적으로 중성자를 받으면 그게 변하거든요. 형상이 변하거든요. 그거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여기 있는 거 보신 것처럼 첫 페이지 보시면 이게 pure assembly라고 이 pure assembly에 핵분열이 일어나면 중성자가 삐져나오게 되는데 이 중성자 삐져나와서 여기 있는 16 by 16, 그러니까 16개 16개 가지고 한 250개인가 260개가 있는데 이 봉다발이 하나하나가 변형이 일어나게 돼요. 그런 변형이 일어나게 되는 걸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아니 너무 너무 범위가 스펙트럼이 넓은 거야. 그런데 이 스펙트럼이 너무 넓은 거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재미가 없어. 근데 유튜브의 목적이 뭐야? 내가 재밌는 거야. 그럼 안 해. 알아도 안 해줘. 왜냐? 나는 재미없어. <laughs> 내가 재밌는 걸 할 거야. 예, 그래. 그래서 지금 이쪽 연구를 좀 이쪽 좀 진행하다가 아무튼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연구 파트에 대해서는 조금 뭐랄까 오늘은 조금 말하기는 좀 그런 것 같고 제너럴하게 제가 어떻게 연구하는지 설명했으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제가 이 스트레스 이펙트, 스트레스 영향 상태에서 금속 재료 내에 있는 조사 결함들이 어떻게 움직이게 되는지 연구를 진행하게 되는 이제 방법론에 대해서는 조금 내일 업로드를 하려고 진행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Adiós.